수학하고 영어는 꾸준히 투자해야 된다고 엄마들이 알고 계세요. 영어도 점수 때문이 아니라 글로벌한 인재를 언어로서의 접근.
음.
우리 그냥 책만 열심히 읽히면 국어가 잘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입시 국어는 이게 좀 게임이 다르더라고요. 국어 공부를 중학생쯤 되면 엄마들이 급해집니다. 특히 남자애들은 이제 뒤늦게들 막 급해집니다. 자, 국어를 공부라는 차원으로 따로 해야 될까요?
개념의 정의는 공부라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에, 요즘 최근에 이슈가 되는 것들은 어휘력 문제잖아요. 우천시 뭐 취소, 우천시가 어디예요? 뭐 <laughs> 이런 일상생활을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거잖아요. 특히 내가 사회 지도층으로 올라갈수록 정확한 엄밀한 어휘나 언어의 정확한 사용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뭐 그런 걸 하는 거는 따로 잡아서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평소에 습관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게 안 됐을 때 나타나는 간접적인 문제가 다른 과목의 공부가 진도가 안 나가요.
영향을 미치는 거군요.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네.
문장에 이해가 안 됐을 때 아이가 그 과학 책을 혼자서 읽어낼 수 있으며 용어를 무슨 뜻인지 혼자서 유추할 수 있을 것인가. 수학에서 서술형 문제나 응용 문제, 특히 이제 과학에서 유명하잖아요. 유전 파트에 나오는 유전 과정에 대한 배경 조건이 굉장히 긴 지문으로 나오거든요.
아, 읽어도 이해가 안 가. 이렇게 되면 그건 음.
그러면 이거, 이건, 이건 애들이 국어 능력이 딸려가지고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언어적 능력이죠.
그러네요.
언어적 능력.
음, 음.
요즘 국어 수능 문제도 사실 너무 꼬아가지고 옛날 학력고사 문제로 다시 돌아갔긴 했는데요. 근본적으로는 몇 가지가 있어요. 문학이 나올 때는 감상이 안 되는 친구들은 풀 수가 없게 돼 있고, 비문학이 나올 때는 요약이 안 되는 친구들은 풀 수가 없게 설정이 돼 있어요.
말씀하신 감상과 요약은 어린 시절에 책을 대하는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습관이죠. 습관이죠. 어.
어허.
근데 책을 많이 읽는다고 언제나도 잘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냥 읽는 친구들도 있고, 그걸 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가면서 계속 스스로 훈련하고
이런 습관은 어려서 말로, 글로, 집에서의 그런 습관이 중요하겠네요.
정확한 언어를 사용하는 것도 있고, 교육 과정이 좀 문제가 있죠. 아이들이 감상하고 놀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뭔가 자꾸 이제 조금의 노력으로 큰 성과를 내는 비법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되잖아요.
뭐 어그러지는 거야. 아, 그런 걸 자꾸 광고하잖아요. 너무 많은 데서.
<laughs> 그러니까 그거 옛날에 유명하신 분이 얘기를 했어요. 제자 알렉산더가 비법 좀 가르쳐 주세요 했더니 아리스토텔레스가 공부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이게 왕도로 번역이 돼서 한국에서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그게 고속도로예요.
네.
고속도로. 어떤 지역을 점령했을 때 왕이 그 지역에 군대를 보내기 위해서 왕이 개척한 새로운 신장로, 이걸 왕도라고 불렀거든요.
네. 아, 왕도. 네.
그러니까 그렇게 넓고 편편하고 빠른 길은 없습니다.
없다. 입시 컨설턴트로 이십 년 일하셨고 지금도 사교육권에서 많은 친구들하고 또 부모님들도 만나고 계신데 사실 사교육에 대한 고민은 저희가 진짜 많아요.
음, 네.
안 시킬 수 있으면 안 시키고 싶어요.
아, 저의 꿈도 공무원이 돼서 저한테 월급을 이제 학부모님들이 주시는 게 아니라 정부가 주는 게 저의 꿈입니다.
아,
<laughs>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컨설팅을 가면 그 컨설팅비를 지자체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 시스템이 되기 있어서 병원을 가시는데 사의료기관인지 공의료기관인지 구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음. 네. 아니요, 그냥 가까운 데 가고요. <laughs> 친구들 물어봐서 잘 고친다 하면 가는데.
예. 그럼 은행을 가는데 사금융권인지 공금융권인지 혹시 찾아보신 적 있나요? 민간은행인지 아니면 국영은행인지.
아, 굳이 그냥 가까이 있는 은행을 갔죠.
<laughs> 교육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네. 음흠.
사교육과 공교육이라 그래서 사교육 선생들은 무슨 찍는 법, 동전 던지기 하는 법을 가르치고 공교육 선생님은 도덕적 논어를 펴놓고 가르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음, 그렇죠.
중요한 건 교육이거든요.
음흠.
어, 지원해준 시스템이 정부의 재정 지원이 들어가느냐 소비자의 재정으로 운영되느냐 차이인데, 물론 그것 때문에 프로세스 차이는 벌어지긴 하는데 일단은 우리한테 주어진 교육의 기회와 시스템을 활용해서 아이를 최대한 성장시키는 게 관건이에요. 사교육이냐 공교육이냐 구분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전 국민이 똑같이 받고 있는 공교육을 잘 활용하고 있는가.
아,
충분히 공교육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우리에 맞게 튜닝할 수 있는데 그건 이제 방치하고는 찾아다니면 안 되잖아요.
아, 굳이 사교육, 예, 예.
공교육에서는 절대적으로 시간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 아이들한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공교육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음, 음.
학교 운영위원회나 그런 게 많아서 동아리 지도 선생님이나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찾아가서 이러이러한 꿈을 가지는데 어떤 경험들을 좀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네.
하면 학생은 고민합니다.
음, 음, 음.
요즘. 저는 제가 이제 몇몇 학교들, 지방 학교들 돌아다녀 보잖아요. 학교의 존폐가 오락가락하니까 굉장히 옛날보다 액티브해졌어요.
네, 네.
그래서 서울 지역도 마찬가지고. 공교육이 못하는 게 교실 안에 한 스물다섯 명 앉아있으면 일 등부터 꼴찌까지 앉아있는데 이 반에서 일 등이 우리 학교 일 등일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전교 일 등이 보통 지균통에서 서울대를 간다고. 그럼 서울대를 가래부터 시작해서 전문대가 지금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는 애들까지 다 앉혀놓고 같이 수학을 가르쳐야 돼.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평가하기 위해서 똑같은 시험 문제를 내야 되고, 교육에서 기본 베이스는 여기서 다 알고 있는지 확인하고 최상위권, 최하위권, 중위권에서 경쟁에 필요한 그 pinpoint를 보조적으로 습득한다고 하셔야지, 학교는 일단 모르겠으니까 제껴두고 학원 가서 애들 공부를 해야 되는데 왜 학교는 나를 오래 붙잡고 있는 거야?
네? 네. 네.
이러면 너무 시간 비효율적이에요.
하는 거죠. 그렇죠.
사교육 선생님들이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삼 년을 볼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요. 물론 이제 수강생이 떨어지고 그러면 바로바로 피드백은 없긴 하는데 책임성에서는 오히려 공교육이 더 무거워요.
네, 네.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아이가 간디가 되는 것보다 간디를 전공한 정치학과 교수가 되기를 원한다고.
아, 앞으로 이제 이대로 가신, 간다면 이제 이십 년 보셨잖아요.
<laughs>
흐름도 많이 보셨죠. 어떤 과가 떴다가 어느 과가 운명을 맞이했다. 이 변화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음.
앞으로 개인적인 백재훈의 예측. 이걸 뭐 너무 객관적으로 하면 안 되고.
아, 이거, 이건 뭐 사실 제가 예측하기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닌 것 같은데 경험에 비춰서 얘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이천 년 초반에 그때 비정상적으로 달아올랐던 게 한의대 열풍이었어요.
한의대.
네, 전국에서 가장 성적이 좋은 친구들은 전부 다 경희대 한의대에 몰려갔고, 심지어는 서울대 의대 다니던 친구도 자퇴하고 가고, 서울에 굉장히 좋은 의대 교수님도 사직하고 한의대에 편입하고.
어. 아, 그래요?
근데 그때는요, 야, 이게 한의대는 노인 인구가 늘어나니까 앞으로 망할 일이 없겠다.
다 그렇게 예측했겠죠.
예, 그, 그 논리로 계속 한의대 정원이 늘어나고 교육부도 옆에서 바람을 잡고 그랬는데, 이제 정관장이 생길 걸 아무도 예측을 못했던 거죠.
예. 영양제. 예, 예.
건강식품들이, 영양제들이 생기면서 보약 수요들이 사라지고, 그러면서 이제 노인 인구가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한의대 시장이 엄청나게 축소된 겁니다.
어. 아, 그 보약이 영향을 미쳤군요.
엄청나게 미쳤습니다.
예. 어허. 음, 음.
엄청나게 미쳤고, 그리고 양의 쪽에서 노인 케어에 대한 프로세스들이 굉장히 강화돼 버렸고, 뭐냐면 기술의 발전이라는 걸 변수에 넣지 않고 우리가 미래의 직업을 예단하는 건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실수인 거죠.
아.
기술은 무조건 발전해요.
기술은 발전한다.
로봇 수술도 있고 임플란트가 강화되면 치과 의사한테는 유리할까요?
그렇죠.
불리할까요?
네.
조금만 이빨이 약하면 임플란트 다 시술 받을 때는 목돈이 생기지만 그 다음부터는 관리가 필요 없거든요.
네.
노인 인구가 늘어도 치과 수요가 계속 줄 수도 가능성도 큽니다.
아, 그렇게 보면.
위고비가 나오면서 당뇨가 완전히 치료되면 내과 의사들이 가지고 있는 만성치료 질환자에 대한 치료 수요라는 건 사라지겠죠.
그러네요.
더군다나 사회적 변화 양상을 보면 건보 재정이 악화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건보 재정이 악화되면 병원 가는 횟수와 빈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고, 이른바 객단가라고 불리는 환자 한 명당 매출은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 범죄. 네. 네. 네.
노인 인구 늘어나니까 정부 입장에서 의사를 늘릴 수밖에 없고, 사회가 지불할 수 있는 의료비의 총량은 줄어들고 대체할 수 있는 기술은 발달하고 있고 나눠 먹어야 되는 의료인의 숫자는 늘어나고, 이런 상태가 팔십 년대 똑똑한 애들은 반도체로 몰려가서 우리나라 반도체 일 등 하듯이, 근데 그렇다고 반도체는 일 등 하는데 삼성전자 직원들이 의사보다 더 좋은 직업이 되지는 않았잖아요.
네. 늘어나고. 네.
그래서 개인들의 선택과 사회적 가치는 좀 다르니까 그런 것까지 좀 고려해보면 저는 결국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거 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해요.
네. 음.
제 아이나 제 조카가 의대를 정말 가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저는 적극 후원을 할 생각이에요.
음. 어, 뭐?
대신에 아이들한테 현실의 리얼의 의사의 삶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겠죠. 이러다 환상은 가지지 마라. 뭐 사실 의사란 직업이 대중들이 가장 많이 드라마를 통해서 접하게 되는 직업 중에 하나잖아요.
음, 음.
반도체 만든 엔지니어들이 반도체를 어떻게 쌓는지 본 적이 없잖아. <laughs> 핸드폰을 바꿀 때 관심 있죠.
맞아요. 어, 뭐, 예.
<laughs> 어, 삼 나노래.
<laughs> 이제 판단은 뭐 각자의 몫이지만 좋겠다.
이게 뭐지? 음, 음. 그리고 시대의 변화를 고려하지 않는 선택이 너무 많아요. 애들이 살아갈 세상은 지금의 우리의 세상이 아니잖아요. 삼십 년 뒤의 세상인데. 삼십 년 전은 공부 잘하는 애들은 전부 판살나고 있죠.
어, 다 있거든요.
삼십 년 전에 방송국 피디 하시던 분이 유튜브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하겠습니까?
네, 네. <laughs> 그렇죠. 제가 다큐멘터리 만들 때 유튜버 할 거라고 생각 안 했죠.
응. 응.
정말 조카빨 되는 친구들이 저렇게 유튜버로 유명해질 거라고 생각도 못 했죠.
응. 방송국이나 언론 매체가 모든 미디어를 지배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신기술이 나오니까 순식간에 무너지잖아요.
네. 입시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좀 간과하시는 부분?
응. 모든 교육 시스템이 그래요. 평가를 하는 방식이 정해지면 거기에 맞춰서 교육의 방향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시험을 아주 잘 만들어야 돼요.
음.
지금의 입시 시스템은 수능이란 이름으로 하고 있지만 사실은 삼십 년 전에 시행됐던 학력고사가 다시 부활된 것밖에 아니거든요.
네.
한동안 수능이라는 게 굉장히 사고력 중심으로 흘러가려고 하다가 다시 뒤로 리턴했다고요.
하다가.
오십 년 전에 만들어진 평가 시스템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이십 세기 사람들이 만든 시스템을 애들한테 강요하면서 이십일 세기 살아갈 준비를 그걸 공부하며 살아 그러면 이 교육 자체가 웅크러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의 능력이나 어떤 잠재력 같은 걸 굉장히 좀 오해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세계에서 지금 백 미터를 제일 빨리 뛰는 사람이 구 초 오 정도 되거든요. 우사인 볼트가 훈련한 다큐멘터리를 우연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오전에 트랙에 가더니 백 미터 전력 질주를 하더라고요.
네.
딱 도착하자마자 슬슬 속도를 줄이더니 반대 방향으로 돌려가지고 다시 속도를 슬슬 높이더니 다시 도착선에 오더니 또 전력 질주를 시작하는 거예요. 쉬지 않고. 그걸 삼십 번을 반복하더라고요.
와.
그러더니 먹었던 스포츠 음료를 구석에 가서 다 토하는 거야.
어.
그 정도 강도로 엄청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아 십 초 동안 바짝한 애가 아니라 그게 온몸에 기억되기 위해서는 풀 깎는 고통 무릅쓰고 그런 엄청난 제-, 기능을 가진 사람이 엄청난 노력을 해서 만들어낸 기록이 구 초 오팔이에요.
음. 음. 그렇, 그, 음.
세계 기록이.
네.
근데 우리나라 보통 고등학생들 중에 어, 운동 좀 한다고 하는 애들이 뛰면 십삼 초대를 뛰거든요. 그러면 평범함보다 조금 괜찮은 친구들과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사람의 능력이 한 삼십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어, 어.
따져보니까. <laughs>
거기다가 우사인 볼트처럼 밥만 먹고 계속 그 정도 강도에 노력을 하면 한 십이 초는 다 뛴다는 얘기거든요.
뛰기만 하면, 예. 어허.
그게 사실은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현실적인 능력 차이예요.
음, 음.
제가 가르쳐보니까 그래. 제가 운이 좋아가지고 전국 수석한 애들 몇 명 옆에서 아주 밀접하게 가르친 적이 있거든요.
음.
그렇게 영재성이 두드러진 아이들이 아니에요.
음. 큰 차이 아닌데 우린 그걸 갖고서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처럼 애들을 그렇게 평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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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한 백오 정도 되는 능력을 가진 애와 구십오 정도 되는 능력을 가진 애가 한 십 퍼센트 차이가 있는데 두 명 다 게임도 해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고 저녁에 치킨도 먹어야 되고 그런데 신경을 쓰다 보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일상에 써요.
음. 네.
남은 게 이십오 대 십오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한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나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 구십오가 이 아이를 잡는 방법은 일상에 대한 비중을 줄이는 건데 얘가 줄여요.
어, 오히려.
얘가 한 오십까지 줄여버려요. 그럼 한 오십오 대 얘는 거기 또 좌절에 빠져서 일상을 더 늘려. 게임 한 시간 늘려.
어.
오십오 대 십 이렇게 돼버리면 그럼 그 보기에는 이 둘은 비교할 수 없는 능력 차이예요.
아. 네. 그런 간극이, 예.
어. 왜 줄일까?
예.
얘는 왜 늘릴까?
그러네요.
어.
그것이 우리가 말한 동기이고.
이겨본 경험이 애들한테 승리의 감각으로 이끄는 거예요.
그렇죠. 성취 경험이 있는 아이들이 즐겁게 하거든요.
음, 힘을 어디서 쏟아부어야 될지 명확하게 방향이 보이고, 아, 요걸 하면 요렇게 되는구나. 게으름은 속도의 부족이 아니라 방향의 부재라는 말이 있어요.
네.
구체화시켜줘야 돼요. 모든 꿈이든 공부할 내용이든 극복해야 될 과제든 딱 눈에 잡히게.
하려고 우리 지금 이런 얘기 나누는 거잖아요.
음. 인류의 유전 과정을 보면요, 진화 과정이 능력 차이가 많이 나도록 진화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가끔 그런 분들이 있으세요.
<laughs>
뭐 애가 어떤 성적을 냈을 때 아유 걔는 걔네 부모가 그렇잖아 라고 이렇게 포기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운시키는 거 아닌가요? 유전적인 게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부모가 그렇다는 게 이게 생물학적 유전자를 받은 건지 그 부모가 가지고 있는 아이와의 의사소통 때문에 그런 건지 이걸 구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제가 가르쳐본 경험으로 따지면 정말 최극빈층에서 육체노동 하시면서 한글을 잘 못 읽는 부모 밑에서 전국 수석에 준하는 성적 내는 애들 많아요.
음. 그렇죠.
아이들이 살아가야 될 세상 어떤 능력 가지고 헤쳐나가야 될지 우리는 사실 모릅니다. 당장 아이들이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고 성장시켜준다는 게 교육의 목적이어야 되지, 애들한테 지금 상황에서 성공한 직업을 얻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접근하니까 서로 힘들고 준비한 과정이 나중에 쓸모 없어질 수도 있고.
음. 음. 지금 뭐 초등학교 저학년 유치원생들은 지금과 같은 수능은 없어질 거라고도 얘기를 하고, 그럼 앞으로는 입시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그 뭘 좀 열심히 보면 될까요?
근데 제가 입시 관련하면서 한 번도 바뀌지 않은 게 있어요. 예. 똑똑한 애들이 좋은 성과를 낸다는 건 안 바뀌는데 이게 똑똑한 애의 정의가 바뀌죠.
음. 어.
어떤 애, 어떤 때는 사지선다를 잘 찍는 애들이 가장 똑똑한 애였고, 어떨 때는 논술을 잘 쓰는 애들이 가장 똑똑한 애였고, 어떨 때는 심층 면접을 하는 애들이었고, 이 개념들이 바뀌는데 뭐 순리대로 생각하면 되지 않겠어요?
음, 음, 음. 음. 그건, 음. 음.
앞으로 세상은 어떻게 변해갈까?
음.
지금 이공이팔 년도 수능 개편안이 발표가 됐는데 요번에 의대 정원 입시 때문에 올해 모든 뉴스가 파묻히면서 사람들이 아무도 관심이 없거든요.
어.
이 입시에서 변화는 일단 문이과 모두 사탐 과탐을 같이 보고 수학도 같은 시험을 보고 국어 영어도 같은 시험을 본다. 선택 과목이란 게 없어졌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신이 오 등급화된다. 아, 이게 무슨 맥락이냐라고 생각하는데 쭉 놓고 공통점을 찾아보면 어, 굉장히 간략화되고 정보가 축소된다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의 시험으로 그 많은 아이들을 어떻게 다 같이 평가를 할 수 있겠어요?
네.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또 숨어 있는 건가요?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laughs> 이 뭔가 신비한 뭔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없습니다.
네. 네. 어.
마치 수영 국가대표를 뽑아야 되는데 어, 수영장이 없으니 백 미터 달리기로 하자.
네.
지금 이런 시험을 하고 있는, 백 미터를 달, 달려서 수영 국가대표가 돼서 올림픽에 나가서 미국에서 수영으로 뽑힌 국가대표한테 우리 애가 이길 수 있냐는 거지.
음. 안 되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일단 대비는 <laughs>
어. 근데 수영장이 없어. 어떻게 뽑을 거야? 그러면 이제 방법이 일단 달리기나 기초 체력 테스트 통해서 체력 좋은 애들을 몇 배수로 줄인 다음에 수영장 있는 동네를 가서 수영을 시켜보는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네. 어. 아.
미국에 있는 수영하던 애들하고 경쟁을 해야 될 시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단일화된 평가들이 약화되면 뭔가 대학별로 특화된 평가 기준들이 나올 수 있는 밑밥이 깔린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럴 수 있을 것이라는, 네, 생각.
음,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과목에 대해서 특히 심도 있는 공부를 한 친구들이 좀 유리한 시대가 되지 않을까. 그게 또 미래 사회의 형태에 보면 맞지 않겠습니까?
본인의 방향이 있다면 뭐 다 똑같은 시험을 치더라도 그 방향에 대해서 몰입하고 있을 준비는 필요하다.
훨씬 더 심도 있는
예.
결국 아이들 데려가려는 대학의 그 목표는 똑같은 거예요. 평가는 똑같아지는 것 같지만 거기에 가까이 가기 위한 준비는 여전히 또 필요하겠다라는 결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측입니다. 네. <laughs> 그건 이제 때가 돼봐야 아는 거죠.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핫한 정보 있으면 자주 나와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